진짜 국물이 깔끔하면서도 너무 맛있거든요. 국물에 진짜 밥 말아 먹고 싶은 맛. 자, 오늘은 오징어찌개, 오징어 무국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물 1.5리터 정도 준비를 해줄게요. 자, 그리고 육수를 내줄 건데요. 자, 해물 육수팩 있죠? 요런 거 한두 개 넣어주시고, 다시마 뭐 한 두세 조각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육수를 따로 내기 힘든 분들은 자, 요런 가루 육수, 코인 육수, 아니면은 이런 해물 조미료 요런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요 육수가 끓는 동안 이제 재료들 준비해 주시면 돼요. 우선 자, 오징어부터 준비를 해줄게요. 오징어 조금 작은 거 3마리 준비했어요. 큰 걸로 하면은 그냥 한두 마리만 하셔도 되는데, 자, 요 오징어가 조금 작은 거이기 때문에 3마리 준비해줬고요. 자, 이미 저 내장은 빠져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요 오징어는 우선 이렇게 다리, 몸통 나눠주시고, 자, 우선 대각으로 이렇게 살짝 칼끝으로 이렇게 칼집을 한 번씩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나중에 먹을 때 싹 말리면서 그냥 길쭉길쭉하게 먹는 것보다 그냥 숟가락으로 떠먹기가 훨씬 요게 편합니다. 오징어 다리는 뭐 한두 개씩 나눠서 썰어주시면 되고, 요 오징어 무국 시원하게 끓여 놓으면은 진짜 요거 국물 맛이 너무 좋거든요. 이게 맛있는데 요즘에 오징어 값이 진짜 많이 비싸졌죠. 그래서 오징어 사 먹기도 사실 부담스러워요. 이제 생물 오징어는 힘들고 냉동 오징어 좀 대량으로 사가지고 얼려놓고 먹든지 그래야 돼요. 예전에 그 오징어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오징어 준비해 줬고요. 도마는 한번 닦아주고 부재료 준비해 줄게요. 우선 무. 무는 이 국물 내는 데는 무가 빠질 수 없죠. 무는 꼭 넣어주세요. 이렇게 툭툭툭 해서 그냥 먹기 편하게 너무 두껍지 않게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호박 약간 넣어줄게요. 호박은 이렇게 썰어서 반달 모양으로. 호박이 들어가면은 달큰하면서도 색도 좋고 맛있어요. 이게 파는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줘야죠. 어슷하게 썰어서 약간. 자, 그리고 고추, 청양고추 뭐 한 세네 개 정도. 고추가 들어가서 약간 칼칼한 느낌 있어야 훨씬 맛있어요. 고춧가루를 많이 넣는 것보다 고추를 넣는 게 더 좋더라고요. 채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자, 두부 같이 준비해 주시고요. 자, 두부는 한 반모 정도만 준비해서 넣어 줄게요. 자, 이렇게 부재료 준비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자, 이렇게 재료 준비하시고 보시면은 뭐 한 10분 정도 지나서 이렇게 육수가 좀 우러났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빼주시고, 자, 먼저 무, 호박 넣고 요거 이제 끓여주면서 여기에서 바로 이제 간을 어느 정도 해줄 거예요. 자, 일단 된장 반 스푼. 자, 된장은 많이 넣지 않고 그냥 살짝만, 조금만 넣어줄 거예요. 또 아예 안 들어가는 것보다는 요 된장이 약간 들어가서 국물 맛을 좀 더 친근하게 만들어 주시고, 고추장은 한 스푼. 근데 지금 국물 양이 꽤 많잖아요. 그거에 비하면은 이 장을 많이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장으로 감칠맛만 내준다, 요런 느낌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반 스푼, 한 스푼. 자, 그러면 국물이 연한 색을 띠면서 이렇게 되죠. 여기에 참치액이나 액젓이나 한 스푼 넣어주시고, 자, 새우젓도 한 반 스푼 살짝 넣어서 감칠맛을 좀 더 끌어올려 줄게요. 자, 그리고 다진 마늘 반 스푼, 자, 그리고 미림 하나, 둘. 자, 이제 국물이 이제 끓잖아요. 그러면 오징어 넣고, 자, 요때 이제 한번 확 해서 같이 끓여 주시고, 끓으면서 거품이 약간 생길 거예요. 그러면 요 거품은 좀 더 깔끔하게 걷어내 주세요. 자, 후추 빼먹었네. 후추도 살짝. 자, 이렇게 잠깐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 거품이 이렇게 생겨요. 요 거품들은 한번 살짝 걷어내 주시면은 좀 더 깔끔하게 드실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번 싹 끓였잖아요. 그럼 준비해놨던 두부 넣어주시고, 파, 청양고추 넣고, 그리고 요때 이제 국물 맛을 봐서 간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부족한 간은 국간장 하나, 둘, 요 정도 넣으면은 저는 딱 맞겠네요. 아, 국물 너무 좋다. 저는 이렇게 지금 고춧가루를 아예 넣지 않았어요. 고춧가루 말고 이 청양고추만으로 이 매운맛을 어느 정도 좀 만들었고요. 취향에 따라서 고춧가루 따로 더 넣어주셔도 돼요. 다만 저는 이 고추의 매운맛으로 맛을 내는 게 좀 더 국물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지 않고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잠깐 끓으면서 무만 익으면은 다 됩니다. 오징어는 오래 끓일 필요도 없고 잠깐만 끓어도 맛이 우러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셔서 오징어국 만들어 주시면은 시원한 국물 맛이랑 보들보들한 오징어랑 아주 맛이 너무 좋거든요. 두부랑 같이 이렇게 한 그릇 떠서 드셔보세요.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오늘 오징어 무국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오징어 좀 듬뿍 넣어 주시고 두부랑 무랑 해가지고 청양고추 넣어서 딱 만들어 보세요. 요 국물 드셔보시면은 진짜 국물이 깔끔하면서도 너무 맛있거든요. <laughs> 역시 좋다. 확실히 이 고춧가루를 넣은 거랑은 또 달라요. 이 국물의 매운맛이 은은하게 있지만 이 고춧가루처럼 이 가루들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텁텁한 느낌 그런 게 없습니다. 뭔가 깔끔하게 그냥 딱 떨어진다는 그런 느낌.
와, 오징어도 진짜 부드럽고 맛있네요. 이 국물에 진짜 밥 말아 먹고 싶은 맛. 그리고 소주 안주로 먹을 때 딱 이 국물만 떠 먹어도 뭔가 이 개운하게 안주로 딱 먹으면 좋겠다, 요런 느낌 있죠. 와. 진짜 국물 너무 좋다. 와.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오징어 무국 만들어 봤는데요. 이 고춧가루 넣지 마시고 이렇게 국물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몸에서 따뜻하게 열도 나면서 딱 떨어지는 국물 맛에 와, 모두 모두 만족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맛일 겁니다. 자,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도 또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야, 오징어 무국 기가 막히네요. 야, 국물이 너무 좋아요. 와, 진짜 국물 끝내준다.